흔히 알고 있는 당뇨에도 종류가 있다. 이 치명적 당뇨를 알고 계시나요? 당뇨 중 최악의 당뇨는? 살이 빠지는데 이유를 모르시겠어요? 식사는 잘 하시는데 자꾸 기운이 없으신가요? 이런 증상, 그냥 지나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병 중에서도 최악의 당뇨병, 가장 위험한 종류가 무엇인지 시니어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립니다. 일. 췌장성 당뇨병 타입 삼 씨. 당뇨병은 혈당만 높아지는 병이 아닙니다. 췌장 자체가 망가지는 당뇨도 있습니다. 이걸 췌장성 당뇨라고 합니다. 췌장은 인슐린도 만들고 음식도 소화시켜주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췌장암, 수술, 만성염증 등으로 망가지면 혈당도 조절 안 되고 영양도 흡수 안 됩니다. 밥은 먹는데 살이 빠지고 물은 마시는데 몸에 기운이 없고 자꾸 지치고 피곤합니다. 이게 바로 최악의 당뇨병 췌장성 당뇨입니다. 특히 췌장암이 원인이라면 예후가 매우 나쁩니다. 타입 삼 씨의 대표적인 원인, 췌장염 만성 췌장염증으로 인슐린 세포 파괴, 췌장암 췌장 자체에 종양이 생겨 기능 저하, 췌장 수술 후 췌장을 일부 절제하면서 인슐린 분비도 함께 감소, 췌장낭종, 외상 등 췌장을 손상시키는 모든 원인 포함. 타입 삼 씨 당뇨가 위험한 이유. 진단이 잘 안됨. 대부분 타입 이 제이형으로 잘못 진단됨. 혈당 조절이 매우 어려움. 인슐린도 부족하고 소화효소도 부족해서 식후 혈당 변화가 크고 복잡함. 영양 흡수 장애도 함께 생김. 살이 빠지고 몸이 약해지고 피곤함. 합병증 위험이 더 큼. 일반 당뇨보다 빠르게 합병증이 진행될 수 있음. 치료법은 어떻게 다를까? 일반 제이형 타입 삼 씨 췌장성. 운동 약물 인슐린 투여, 소화효소 보충제, 식이 조절 영양상담 필수, 인슐린 저항성 중심 치료, 췌장 기능 부족 중심 치료. 요약 타입 삼 씨 당뇨란 췌장이 병들거나 손상되면서 생기는 당뇨병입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뿐 아니라 소화와 영양 흡수까지 어려워져 가장 복잡하고 위험한 당뇨병 중 하나로 꼽힙니다. 본론 이 제일형 당뇨병 타입 일. 또 하나의 위험한 당뇨, 바로 제일형 당뇨병입니다. 아이나 젊은 사람에게 생기며 몸이 인슐린을 아예 만들지 못합니다. 인슐린을 하루라도 맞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의식을 잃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일형 당뇨병, 왜 생기는 걸까? 핵심 원인 자가면역 반응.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실수로 췌장을 공격해서 인슐린을 못 만들게 됨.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우리 몸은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외부 침입자를 방어하기 위해 면역 시스템 백혈구 등이 작동합니다.
그런데 제일형 당뇨병에서는 이 면역 시스템이 실수를 합니다. 즉, 우리 몸의 췌장 속 베타세포 인슐린 만드는 세포를 적으로 착각해서 공격하고 파괴해버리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인슐린이 거의 또는 전혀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왜 면역이 췌장을 공격할까? 아직 백 퍼센트 명확하진 않지만 다음과 같은 요인이 관여합니다. 유전적 소인 부모나 형제 중 제일형 당뇨가 있으면 위험도 증가. 바이러스 감염 콕사키 바이러스, 로타바이러스 등이 면역 반응을 유발. 환경적 요인 너무 비위생적인 환경, 비타민 D 부족 등이 가능성 제기됨. 우유 단백질 노출 논란 유아기 조기 우유 섭취와 연관 가능성 연구 중. 제일형 당뇨병의 특징. 발병 시기 주로 소아, 청소년기에 시작하지만 성인도 가능. 인슐린 완전히 결핍됨 인슐린 주사 없이는 생존 불가. 증상 급격한 체중 감소, 갈증, 다뇨, 피로, 케톤산증. 치료법 인슐린 주사 식사운동 조절 경구약은 효과 없음. 제일형 당뇨병은 내 몸의 면역세포가 췌장을 잘못 공격해서 인슐린을 못 만드는 병입니다. 생활습관이나 과식 때문이 아니라 면역의 실수 때문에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환이죠. 당뇨 종류 원인 위험도, 췌장성 췌장암, 염증 매우 높음, 제일형 자가면역 높음, 일반 제이형 식습관 관리 가능, 살 빠짐, 기운 없음, 잦은 피로감. 그냥 나이 탓이라 넘기지 마세요. 이런 증상들이 최악의 당뇨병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외 당뇨병도 있습니다. 엠오디와이 일부 오진 가능성, 유전적 복잡성, 신생아 당뇨 조기 진단 어려움, 신경계 영향 매우 높음. 가까운 병원에서 꼭 혈당 검사와 췌장 검진 받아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